자, 이제 주인공들 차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나오시고요. 자, 먼저 박윤희님부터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분장 스태프 박윤희. 귀하는 대중문화예술 활동을 통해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5년 10월 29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김종덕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대중문화예술분장 스태프 박윤희님은 드라마, 영화, 기획, 제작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며 대중문화예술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인공은 박영용님입니다.
네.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장관 표창 연주자 박영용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연주자 박영용님은 37년간 수많은 대중가수들의 음반 녹음과 공연의 주연 및 퍼커션 연주자로 참여하며 대한민국 대중가요 발전에 앞장섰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인공 소찬휘님입니다. 장관 표창 가수 소찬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1996년 헤어지는 기억을 데뷔한 가수 소찬휘님은 90년대를 대표하는 여성 솔로 가수로 국대 열풍을 일으키며 제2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축하 꽃다발까지 받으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주인공 박현빈님입니다. 장관 표창 가수 박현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가수 박현빈님은 2002년 빠바빠빠로 데뷔하여 보컬리의 선곡으로 가수의 무리를 히트시키며 전통가요의 대중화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다음 주인공 걸스데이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여성팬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자, 시상하겠습니다. 장관 표창 가수 걸스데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2010년 데뷔한 걸그룹 걸스데이는 가수 활동과 더불어 예능과 드라마에서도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앞으로 더 큰 사랑 받기를 기원하고요.
네.
네. 축하 꽃다발도 받아주시죠. 자, 꽃다발까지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따뜻한 포옹까지 해주시네요. 자, 다음 주인공은 좀 전에 멋진 공연 보여준 옹알스입니다. 어서 나오시고요. 장관 표창 코미디언 옹알스 축하합니다.
넘버벌 퍼포먼스 커뮤니티 옹알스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비언어 장치를 통해 세계의 대한민국 코미디를 알리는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조금 전에 멋진 공연도 정말 고맙습니다. 무대 함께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메스입니다. 이어지는 주인공 배윤정님입니다. 앞으로 나오주세요. 네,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장관표창 안무가 배윤정 축하합니다.
안무가 배윤정님은 트로와 브라운 아이드 걸스, 걸스데이 등 대표 한류 가수들의 독창적인 안무를 창작하여 K-팝의 세계화에 이바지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이제 조영수님입니다. 앞으로 나오시고요. 자, 시상하겠습니다. 장관표창 작곡가 조영수 축하합니다.
실용음악상 작곡가 조영수님은 장애인 영화부문 폭넓은 작곡 활동을 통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지평을 넓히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조영수님 축하합니다. 장관표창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무대 중앙으로 좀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은 영광의 얼굴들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에 애써주신 분들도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자, 그럼 이제 소감을 청해 들어봐야죠. 먼저 박윤희님부터 소감을 청해 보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나오셔서 소감을 좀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윤희님부터 소감을 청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많이 떨리는데요. 올해 대중문화예술상 수상자로 분장 스태프 분야는 이 분야가 올해가 처음인 걸로 들었습니다. 대중문화예술상에 있어서 K-뷰티, 이게 세계화에 저희가 적극 앞장섰는데요. 사실은 그 열악한 환경은 사실 많이 극복돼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올해 세계화를 넘어서 아프리카에까지 다양한 사람들과 한류의 그 열광을 직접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뷰티를 전공으로 하고 또 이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자 하는 모든 분들께 이 상을 함께 나누고 싶고 제가 세계화에 함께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있게 도와주신 동국대학교 이상훈 교수님, 그리고 저희 제자들, 저희 동무들, 그리고 뷰티 아프리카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국제 아프리카 영화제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영민님의 소감 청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청명한 이 카메라 오늘 좋은 상을 받아서 영광입니다. 특히 이 상을 받게 도와주신 분에게 진심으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넥스트 찬희님의 소감입니다.
네, 먼저 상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상이니만큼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더 무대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저에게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 선배님 그리고 동료 후배님 그리고 학교의 제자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사랑합니다라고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현진님의 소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곤드레 만드레 박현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그 10년 넘게 곤드레 만드레만 노래했더니 드디어 10년간 쉬지 않고 노래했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곤드레 오빠 언니도 죽여줘요. 자, 노래를 했더니 드디어 이렇게 큰 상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밝은 모습으로 바르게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걸스데이 소감입니다.
네, 이렇게 저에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활동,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S의 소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옹알스타일 교수님, 예, 내년이면 저희가 이렇게 해외로 코미디를 알리러 다닌 게 10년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가지고 좀 더 대한민국 코미디를 알리라고 이렇게 열심히 에너지를 주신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은 저희 대한민국 희극인 선배님과 그리고 후배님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유정님의 소감 듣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선 제일 먼저 같이 고생한 정홍 부단장과 남한희 치스 씨에게도 너무 기분이 많이 좋고요. 그리고 저희 안무를 멋지게 무대에서 보여준 가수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K-팝 발전을 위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조영수님의 소감입니다.
네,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음악 하시는 분들이 또 스스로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음악이랑 또 대중들이 원하는 음악 사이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고민을 하는데요. 이 상은 그동안 더 대중들을 위해서 곡을 쓰고 음악을 하는 거에 대한 큰 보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더 대중음악 발전을 위해서 좋은 곡 열심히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시청자분께서는 객석으로 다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에 빛나는 영예의 주인공들을 무대에서 만나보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더 큰 성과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네, 계속해서 국무총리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박명성 문화체육관광부 제1차관님, 박명성 한국뮤지컬협회.